그 사람이 당신의 마지막 기회였다고 믿는다면 이미 절반은 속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 놓쳤다고요? 축하합니다. 당신 인생이 드디어 진짜 시작될 기회를 얻은 겁니다. 댓글에 지금 떠오르는 그 사람의 이니셜 하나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지금의 당신에게 필요한 이유를 확인해 보세요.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그 허전함, 밤마다 올라오는 그 이름 하나 때문에 잠 못 이루는 이 감정이 얼마나 무력한 줄 압니다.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라고 주변은 말하지만 당신은 이미 알고 있죠. 이건 단순한 감정이 아니고 영혼의 방향이 틀어지는 느낌이라는 걸요. 마치 삶의 좌표 하나가 사라진 것처럼 어디로 가야 할지 도무지 모르겠다고 느껴지실 겁니다. 하지만 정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당신이 그 사람을 놓친 게 어쩌면 은혜일 수 있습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선택이라고 하죠. 하지만 이별은 선택조차 허락되지 않은 고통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괴롭고 미련이 남고 다시 돌아가고 싶은 충동이 밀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은 왜 그 사람을 붙들고 싶은가요? 외로워서일 수도 있고 자신이 가치 없게 느껴져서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 그 사람을 통해 당신 자신을 증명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루이스는 사랑이란 서로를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이 떠났다는 사실은 당신이 자신을 하나님께 다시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잃고 나서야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호세아서에는 하나님께서 광야로 데려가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유는 단 하나, 거기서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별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광야입니다. 목적 없는 고통이 아닙니다. 그것은 방향 전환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무언가를 붙잡다가 하나님 자신을 놓치는 어리석음을 반복합니다. 그 사람이 당신에게 얼마나 소중했든 그 사람이 사라졌다는 사실은 결코 당신 인생이 실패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정체성과 사랑의 기준이 사람에게서 하나님께로 이동할 기회를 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이것은 전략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셨지만 결국 그 아들을 바치게 하셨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우상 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이 놓친 그 사람, 사실은 하나님이 잠시 주신 선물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선물이 당신에게 어떤 흔적을 남겼느냐입니다. 후회인가요? 아니면 각성인가요? 루이스는 고통은 하나님의 확성기라고 했습니다. 작은 신호엔 귀 기울이지 않던 당신에게 이 고통이야말로 분명하게 들을 수 있는 신호라는 뜻입니다. 그 사람을 통해 당신은 무엇을 배웠고, 무엇을 놓쳤고, 무엇을 깨달았나요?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없다면 아직 그 사람을 놓친 이유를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선택의 갈림길입니다. 고통에 주저앉을 것인가, 아니면 이 고통을 통해 진짜 사랑의 본질로 나아갈 것인가. 마태복음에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셨습니다. 그 십자가는 누군가와의 이별일 수 있습니다. 억울하고 답답하고 불공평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십자가를 지는 순간에 비로소 자유가 시작됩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 아픔은 하나님의 관심입니다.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는 말씀처럼 이 고통은 당신을 버리신 게 아니라 되찾고 계시는 과정입니다. 그 사람이 아니었다면 당신은 영원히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사랑의 형태로 우리를 돌이키십니다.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이 아무리 소중해도 그것이 하나님보다 앞서 있다면 반드시 다시 가져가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진짜 행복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생명의 떡은 예수 그리스도뿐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당신을 채울 수 없습니다. 아무리 사랑해도 아무리 함께 있어도 영혼은 결국 하나님을 갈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 사람을 잃고 무너졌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의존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의존은 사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신을 잃는 길입니다. 반면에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랑은 서로를 자유롭게 만듭니다. 다시 말해 당신을 억누르고 불안하게 하고 정체성을 흐리게 했던 그 관계는 애초에 건강하지 않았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놓친 게 사랑이 아니라 당신을 갉아먹던 감정의 덩어리였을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아직 마음이 쓰이고 그 사람을 잊을 수 없다고 느껴진다면 괜찮습니다. 그건 당신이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진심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바꿔야 할 시간입니다. 그 사람이 아니라 당신을 창조하신 분께요. 하나님은 그 진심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진심을 통해 당신을 새롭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 먼저 당신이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 사람을, 그 감정을, 그 미래를. 루이스는 우리가 놓을 때 비로소 더 좋은 것을 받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놓는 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한 사람을 놓쳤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당신의 모든 가치가 흔들린다면 그 사랑은 이미 균형을 잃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사랑을 합니다. 절실하고 간절하고 눈물겹도록 애틋했던 순간들이 있었기에 그 사람을 놓친 오늘이 이렇게 무겁게 느껴지는 것도 이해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진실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감정은 진짜일 수 있지만 감정이 말하는 메시지가 언제나 진실은 아닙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은 외치고 있을 겁니다. 그 사람 아니면 안 된다고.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 얻으려 했던 어떤 확신일 수 있습니다. 그 확신이 깨졌기 때문에 당신은 무너진 것입니다. 당신은 그 사람과 함께할 때 자신이 조금 더 사랑받는 사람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조금 더 선택받은 인생 같고 내 삶에도 누군가 기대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 감정은 선물입니다. 하지만 그 선물은 대상이 바뀌는 순간 무너질 수 있는 모래성에 불과합니다. 진짜 사랑은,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은 그 사람의 존재 유무와 상관없이 당신의 가치를 흔들리지 않게 만드는 사랑입니다. 로마서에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고 말합니다. 당신의 가치는 누구의 선택을 받았느냐가 아니라 누가 당신을 위해 죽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놓친 그 사람을 통해 당신은 지금 중요한 진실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나는 누구이며 나는 무엇을 통해 나의 가치를 느끼는가? 관계가 끝난 지금 그 질문에 대답하지 못한다면 지금까지의 사랑은 상대방 중심의 사랑이었고 자기 부정의 형태로 살아왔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의 사랑은 반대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당신을 존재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사랑하십니다. 존재 이전의 사랑이 아니라 사랑 이전의 존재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시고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하셨습니다. 그 어떤 연애, 그 어떤 관계보다 선행된 시선입니다. 우리가 사랑에 빠질 때 놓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 사람과 있을 때는 좋았지만 지금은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다고 느낀다면 이미 관계가 우상이 된 것입니다. 루이스는 우상이란 좋은 것을 절대적인 것으로 만들 때 생긴다고 말했습니다. 사랑은 분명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이 당신의 생존 이유가 되면 그것은 더 이상 선물이 아닙니다. 통제의 도구가 됩니다. 그 사람이 떠난 후에도 계속 그 사람을 마음속에 붙들고 있는 건 사랑이 아니라 통제에 대한 미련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다시 돌아오면 나의 불안도 사라질 것 같다는 기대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아니라 사람에게 거는 기대입니다. 이렇게 고백해 보십시오. 나는 그 사람을 사랑했지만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을 밀어냈는지도 모릅니다. 겸손하게 인정하는 것이 출발점입니다. 다시 사랑할 수 있기 위해서는 먼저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자유는 어떤 감정으로부터의 해방이 아니라 그 감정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나를 다시 내어드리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를 다시 사랑할 수 있으려면 먼저 그 사랑이 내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다음 사람에게도 똑같은 방식으로 자신을 증명하려 들게 됩니다. 이건 반복이고 파괴적입니다. 당신이 떠나보낸 그 사람이 왜 떠났는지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이별을 통해 당신이 무엇을 되찾을 수 있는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지점에서 멈춥니다. 그냥 아파하고 그냥 흘러가고 결국 이전보다 더 무감해진 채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고통을 제대로 직면하면 놀라운 기회가 펼쳐집니다. 그것은 당신의 정체성이 더 이상 사랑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의 근원이신 하나님 안에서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체성을 회복한 사람만이 다음 사람을 하나님께 받은 선물로 볼 수 있게 됩니다. 더 이상 붙들지 않고 조바심 내지 않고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신뢰하며 걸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는 때로 당신이 원하는 것을 거절함으로 시작됩니다. 사무엘상에서 하나님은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지만 결국 그를 버리십니다. 사무엘은 울면서 하나님께 묻지만 하나님은 이미 새로운 왕 다윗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지금 붙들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그림을 보고 계십니다. 그 사람이 당신의 다윗이 아니었다면 그건 단지 사울이 지나간 것입니다. 이 진리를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의 시선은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향하게 됩니다. 상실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을 놓친 게 은혜라는 말이 너무 잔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이 순간은 당신을 향한 초대입니다. 더 깊은 관계로, 더 자유로운 삶으로, 더 진짜 사랑으로. 그 초대장을 버릴지 받아들일지는 당신의 선택입니다. 감정은 잊지 못한다고 말하겠지만 진리는 말할 겁니다. 당신은 그 이상으로 사랑받고 있다고. 그리고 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누구나 한 번쯤은 마음속에 이런 질문을 품어본 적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내가 그렇게 간절히 원했던 사람을 끝내 허락하지 않으셨을까? 단지 성격 차이였을까요? 타이밍이 맞지 않아서였을까요? 아니면 내가 뭔가 부족해서였을까요? 그런데 진짜 이유는 전혀 다른 차원에 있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사랑이라고 믿었던 그 관계가 사실은 당신을 무너뜨리고 있었다면요. 루이스는 인간이 사랑할 때 가장 위험한 순간은 그 사랑이 너무 진짜처럼 느껴질 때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누군가를 영혼의 중심에 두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아름답고 고귀하고 성스러운 것이지만 동시에 가장 위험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랑은 인간의 본능과 신앙을 동시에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는 그 사람의 반응 하나에 따라 하루의 가치가 결정되고 그 사람의 기분 하나에 따라 내 기분도 널뛰게 됩니다. 문제는 그 사람도 완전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도 흔들리고 상처받고 미성숙합니다. 결국 그런 관계는 두 불완전한 존재가 서로를 구원자로 착각하며 살아가는 위험한 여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은 그 사람을 통해 위로받고 싶었고 이해받고 싶었고 존재의 이유를 확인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건 잘못이 아닙니다. 인간은 원래 그렇게 설계됐습니다. 문제는 그 원초적인 갈망의 해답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집중될 때 생깁니다. 예레미야서에서는 사람을 의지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닌 것에 중심을 두면 언젠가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이 그 관계에서 이별을 맞이한 것은 그 무너짐이 지금 시작된 것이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진짜 사랑은 서로를 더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더 나은 인간이 되게 만드는 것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만드는 사랑이어야 진짜입니다. 그 사랑과 함께 있을 때 예배가 흐려졌고 기도가 식어갔고 마음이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졌다면 그건 좋은 관계가 아닙니다. 아무리 따뜻하고 서로에게 전부 같아도 결국 그 방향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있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착각입니다. 착각은 깊을수록 아름다워 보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치명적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착각에서 당신을 꺼내기 위해 때로 무너짐이라는 수단을 사용하십니다. 에스겔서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만든 우상들을 무너뜨리겠다고 하십니다. 우상이란 단지 나무나 돌이 아닙니다. 나를 지탱시켜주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관계, 감정, 기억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떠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상을 걷어내신 것일 수 있습니다. 그 아픔이 당신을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그 아픔이야말로 당신의 구원이 될 수 있는 시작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이 했던 수많은 질문들, 왜 나만 이런 이별을 겪어야 하냐는 분노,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이 찾아왔느냐는 억울함, 모두 정당합니다. 하지만 그 질문들보다 더 중요한 건 당신이 그 질문을 끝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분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편의 대부분은 항의와 고통, 절망의 외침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모든 감정을 하나님께로 가져갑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에게 묻지 말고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답을 줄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당신을 새롭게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을 놓쳤다는 사실이 이렇게까지 당신을 흔들 수 있는 이유는 당신이 그 사람을 통해 미래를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있어야 내 삶이 굴러갈 것 같고 그 사람이 있어야 내가 안정되고 안전하고 의미 있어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의 미래는 주의 손 안에 있다고. 그 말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진리라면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 무너짐은 사실상 재건의 출발점이 됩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우실 수 있는 분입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이 그 자리를 비워둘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자리를 억지로 새로운 사람으로 채우지 마십시오. 그 자리에 새로운 관계, 새로운 낭만, 새로운 기대로 덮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회복하시기 전에 당신이 그 자리를 채워버리면 그 무너짐은 반복됩니다. 루이스는 고통을 피하지 말고 고통의 중심으로 걸어가라고 말했습니다. 그 중심에서 우리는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 동시에 얼마나 붙들려 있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 깨달음이 없으면 다음 관계도 다음 사람도 결국 같은 패턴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별은 종착지가 아닙니다. 이별은 해체입니다. 해체가 있어야 재건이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무너뜨리실 수 있는 분이고 동시에 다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지금 그 사이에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와 미래 사이, 상실과 회복 사이. 이 순간이야말로 하나님의 개입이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순간입니다. 그리고 그 개입은 언제나 고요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찾아옵니다. 당신이 기꺼이 그 자리를 비워둘 수 있을 때 하나님은 채우십니다. 진짜 사랑으로, 진짜 평안으로, 진짜 정체성으로. 당신은 지금도 머릿속으로 수없이 돌려보았을 겁니다. 그날 했던 말, 하지 말았어야 할 행동, 혹시라도 내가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달라졌을까? 이런 후회는 날카로운 유리 조각처럼 기억을 자르고 감정을 베고 결국 삶 전체를 조용히 피 흘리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건 지나간 시간을 향한 해석일 뿐입니다. 사실을 말하자면 이별은 언제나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이 아니라 수많은 실타래가 엉켜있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그 실타래 중 가장 중요한 건 그것이 지금 하나님의 손에 쥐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관계는 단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관계는 영혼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당신은 더 정직한 사람이 되었나요? 더 겸손한 사람이 되었나요? 아니면 더 불안해지고 더 조급해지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점점 옅어졌나요? 대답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관계에 있을 때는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변해가고 있는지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별의 시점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자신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과 있을 때보다 지금 더 솔직하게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루이스는 하나님이 때로는 아주 작은 균열을 통해 우리 영혼 전체에 말을 거신다고 했습니다. 그 균열이 바로 상실입니다. 그 사람을 놓치면서 당신의 자존감이 무너졌고 기대했던 미래가 사라졌으며 무엇보다도 당신 안의 믿음까지 흔들리기 시작했다면 지금 당신 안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실 수 있는 빈틈이 생긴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할 때 하나님을 잘 듣지 못합니다. 너무 잘하고 있다고 느낄 땐 기도도 단지 의무가 되고 말씀도 단지 익숙한 문장이 되곤 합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무너졌을 때 우리의 귀는 더 예민해지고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해집니다. 지금 당신 안에서 울려 퍼지는 그 조용한 불안, 그 막막함은 하나님이 당신을 다시 중심으로 돌이키기 위한 과정일 수 있습니다. 에스더서에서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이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지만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보이지 않는 손이 모든 걸 이끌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흔적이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기도도 메마르고 말씀도 공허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하나님의 개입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사람들은 이별 후에 두 가지 길로 나뉩니다. 무기력하게 무너지는 사람과 조용히 일어나는 사람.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다름 아닌 질문입니다. 왜 떠났는가가 아니라 왜 이 시점에서 떠나야 했는가를 묻는 사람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삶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별은 종종 우리에게 더는 기회가 없다는 절망을 심어주지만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는 그것이야말로 새로운 시작이 되는 경계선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무리를 떠나 따로 기도하시며 아버지의 뜻을 구하셨습니다. 당신에게도 지금 그런 고립이 필요합니다. 모든 감정과 가능성을 하나씩 놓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확인하는 시간 말입니다. 그 사람을 잃은 것 때문에 무너진 당신에게 지금 필요한 건 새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새로운 꿈도 아닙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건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그분이 당신을 지금 어떤 눈으로 바라보시는지를 아는 순간 상실은 방향을 바꾸게 됩니다. 더 이상 무너짐이 아니라 다시 일어서는 발판이 됩니다. 그 사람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전히 당신을 붙들고 계시다는 진리를 기억하게 됩니다. 그 진리는 절대로 감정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고 말합니다. 당신은 지금 고통 가운데 있지만 동시에 가장 순결한 믿음의 자리에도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신이 붙들 수 있는 건 오직 하나님뿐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고 그 감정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현실을 안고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다면 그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믿음을 통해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단지 당신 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통해 주변 사람들까지도 회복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통을 그냥 흘려보내지 않으십니다. 당신이 흘린 눈물은 모두 그분의 손바닥에 새겨져 있습니다. 이사야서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 고통은 절대 낭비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고통은 당신의 믿음을 정련하는 불길이고 당신의 영혼을 깎아내는 조각칼이며 결국 당신을 완전히 새롭게 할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지 깨닫게 되는 순간 당신은 알게 될 겁니다. 그 사람을 놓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을 되찾으신 것이었다는 사실을. 그 사람과 함께한 모든 기억이 아름다웠던 만큼 지금의 공허함도 견디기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우리는 반드시 직면해야 합니다. 아름다웠던 기억이 곧 옳은 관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진실을요. 우리가 감정으로 경험한 모든 따뜻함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루이스는 어떤 감정이든 그것이 영혼의 진리를 가리면 그 순간부터는 위험해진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이 주었던 위로와 설렘이 진짜 사랑이었다면 왜 그 사랑은 당신을 이렇게 철저히 무너뜨리고 있을까요? 당신이 그 사람을 통해 누렸던 것들, 그것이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부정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정면으로 마주보자는 겁니다. 그 사람 없이 내가 누구인지조차 모르겠다는 이 혼란, 사실은 하나님이 가장 먼저 회복하길 원하시는 당신의 자아라는 사실을요. 우리는 종종 사랑을 핑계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누군가를 위해 참고 맞추고 기대하고 결국엔 자기 마음을 조용히 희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우리가 그렇게 무너지는 사랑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사랑은 모든 것을 참되게 하고 세워준다고 말합니다. 사랑이 당신을 깎아내리고 부정하게 만들었다면 그것은 성경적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관계를 잃고 나면 우리는 본능적으로 대체할 사람을 찾기 시작합니다. 외로움은 공허를 낳고 공허는 조급함을 불러오며 조급함은 결국 또 다른 실수를 부릅니다. 하지만 루이스는 공허함을 채우기 위한 사랑은 오히려 우리를 더 깊은 공허로 이끈다고 말했습니다. 공허는 채우는 것이 아니라 들어주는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가장 필요한 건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고요함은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진짜 자신을 듣게 됩니다. 당신은 그 사람을 정말로 사랑했기에 이별을 받아들이는 일이 믿음의 영역으로 넘어가야 한다는 말이 억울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사랑도 믿음의 영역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내가 알지 못하는 이유까지도 신뢰하는 것이고 그 신뢰 안에서 상실조차도 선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에게 이별은 단지 실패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마음을 다시 거룩하게 빚어가시는 과정입니다. 상처 위에 말씀을 바르실 것이고 후회 위에 회복을 새기실 것이며 그 모든 흔적이 결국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는 날도 올 것입니다. 그 사람을 놓친 지금 당신이 마주한 이 침묵과 상실은 결국 다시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게 만드는 토양입니다. 다만 그 사랑이 하나님과 연결되어야만 진짜로 안전해집니다. 당신을 파괴하지 않고 오히려 함께 세워갈 수 있는 사랑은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서두르지 마십시오. 빨리 괜찮아지려 하지 말고 지금 이 시간을 충분히 아파하고 충분히 묵상하십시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시간은 축복입니다. 아픔조차도 의미 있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당신을 맡기십시오. 그 사람이 떠난 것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은 언제나 옳습니다. 당신이 모를 뿐입니다. 이사야서에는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다고 말합니다. 그 사람이 떠났기에 당신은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떠났기에 당신은 지금 자기 내면을 돌아보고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순간이야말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때입니다. 무너진 터 위에 성전을 다시 세우듯이 하나님은 지금 당신의 삶을 새롭게 재건하고 계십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은 여전히 같습니다. 당신이 마음을 열어드리는 것. 그 단순하지만 절실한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바꿉니다. 루이스는 고통이 끝날 때까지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끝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떤 상실도 헛되게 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눈물은 새벽이 올 때 가장 깊이 응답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새벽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당신의 마음을 돌보시는 새벽이. 이 여정을 끝까지 걸어간 당신은 그때 알게 될 것입니다. 내가 그 사람을 놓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으로 들어오고 있었다는 것을. 당신이 그 사람을 붙들고 있었던 이유, 그 모든 이유의 바닥에는 하나의 갈망이 자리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나도 누군가의 전부가 되고 싶다는 갈망. 나도 끝까지 선택받고 끝까지 사랑받고 조건 없이 받아들여지고 싶다는 깊은 내면의 소원. 그 갈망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이 당신 안에 심어두신 천국을 향한 본능입니다. 문제는 그 본능을 사람에게 기대할 때 생깁니다. 사람은 절대 그 자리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사랑이 깊어도 사람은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붙들었던 사랑이 깨어질 때 비로소 진짜 사랑의 본질이 드러나는 겁니다. 루이스는 인간의 모든 사랑은 하늘을 흉내내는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림자는 실체를 갈망하게 만들죠. 그 사람과의 이별은 실체를 바라보라는 하나님의 신호입니다. 당신이 놓친 그 사람을 통해 이제 진짜 사랑의 실체로 초대받은 것입니다. 그 초대장은 상실이라는 봉투에 담겨 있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깊은 은혜가 들어있습니다. 지금의 고통이 진짜로 의미 있는 이유는 그것이 당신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그 고통을 해석할 렌즈입니다. 동일한 상실을 겪고도 어떤 사람은 무너지고 어떤 사람은 성숙해집니다. 차이는 해석입니다. 지금 이 아픔을 당신은 어떻게 해석하고 계십니까? 운명의 장난, 인생의 실패, 혹은 하나님의 침묵으로 받아들이고 계신가요? 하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그 선은 감정의 평온함이 아니라 영혼의 온전함입니다. 당신이 지금 잃은 것이 영혼을 더 깊은 자리로 이끌고 있다면 그것은 선입니다. 지금은 이해할 수 없어도 결국은 감사하게 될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슬픔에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말 없는 기도도 듣고 계시며 당신이 아무 말 없이 흘린 눈물도 기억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눈물을 병에 담아 기록하신다고 말합니다. 잊지 않으십니다. 당신이 사랑했던 그 마음조차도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단지 그 마음이 이제 새로운 방향으로 흐르기를 원하실 뿐입니다. 더 이상 사람을 향한 목마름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그 갈망은 절대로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내려놓아야 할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오히려 사랑을 오염시켰던 두려움입니다. 그 사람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절박함, 다시는 사랑받지 못할 것 같은 불안, 이제 더는 누군가와 연결될 수 없을 것 같은 고립감. 이 모든 감정은 사랑이 아니라 공포입니다. 요한일서에서는 두려움에는 형벌이 따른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사랑은 두려움을 몰아냅니다. 그 사랑을 받아들이면 과거는 더 이상 나를 정의하지 못합니다. 그 사람이 나를 떠났다는 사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진실이 내 인생의 기준이 됩니다. 이제는 묻습니다. 그 사람을 잃은 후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었나요? 이전보다 더 단단한가요? 더 깊어졌나요? 아니면 아직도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나요? 그 대답이 부끄럽다고 느껴지지 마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거기 계십니다. 당신이 아무리 멀리 떠났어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기다리십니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단 한마디의 비난도 없이 달려가 품에 안았습니다. 그 아버지가 바로 지금 당신의 아버지이십니다. 이제 결단의 시간입니다. 그 사람을 떠나보내십시오. 단지 과거의 인연이 아니라 그 안에 묻혀 있었던 자기 부정, 자기 의존, 자기 연민까지도 함께 내려놓으십시오. 대신 하나님이 준비하신 진짜 사랑을 향해 마음을 열어보십시오. 그 사랑은 기다리게 하고 성숙하게 하며 무엇보다도 당신을 변화시킵니다. 아무것도 변화하지 않은 것 같아도 사실 당신은 이미 하나님의 시간 속에서 한 걸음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 걸음을 멈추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한 문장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당신이 그 사람을 놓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을 찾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응답하십시오. 이제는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마침내 새로 시작하십시오.